하늘을 뜻하는 위의 천간과 땅을 뜻하는 아래의 지지가 일정한 방법으로 결합을 하면서 22개의 부호 글자 60갑자가 만들어지고 이 60개로 만들어진 60갑자는 사주의 기둥이 됩니다. 이 사주 위의 글자인 천간은 보여지는 것, 양의 기운인 하늘로 보여지는 정신, 생각을 상징하고 사주 아래의 글자인 지지는 음의 기운으로 땅, 현실, 환경을 상징하며 이 땅 속 보이지 않는 곳 지지 속에는 지장간이라는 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의 상징, 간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속에 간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속에 있는 하늘의 상징 간은 또한 투출이 됩니다. 이 지지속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 술에는 12개의 지지에 각 그 천간이 들어있다는 것인데요. 자에는 임계가 들어있고 축에는 계신기가 들어있고 인에는 무병갑이 들어있고 묘에는 갑을이 들어있고 진에는 을계무가 들어있고 기에는 무경병이 들어있고 오에는 병기정이 들어있고 미에는 정을기가 들어있고 신에는 무인병이 들어있고 유에는 경신이 있습니다. 술에는 신정무가 들어있고 해에는 무갑임이 들어있습니다. 이 땅속에 있는 하늘의 상징, 간이 이 12개의 지지속 지장간으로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하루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구분되어 있고 한 달은 초순, 중순, 하순으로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이 지지속의 지장간은 첫 번째 여기로 아직도 앞절기의 영향하에 있다는 뜻이고 중간 부분인 중기는 중간의 기로 삼합오행의 간이고 마지막 세 번째 정기는 그 지가 지닌 오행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기는 남아있는 것이고 중기는 속기운이고 정기는 드디어 같다는 것이라고 이해하면 편합니다. 각각 포함되어 있는 지지 속에 천간기운은 오행의 기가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의 지장간 중 여기의 기운은 강하고 중기의 기운은 약간만 작용되고 정기의 기운은 가장 강하게 작용됩니다. 이 12지 안에 숨어있는 글자인 지장간은 천간 글자가 숨어있는 것이며 암장되어 있다고도 표현합니다. 땅 속에 있는 천간 지장간은 그 속에서 여러 형태의 간들로 서로 또 연결되고 결합되고 보완되고 강화됩니다. 이 사주팔자를 분석할 때 4개의 지지속 지장간의 발생을 살펴봅니다. 인간관계인 육친관계도 살펴봅니다. 이 지장간에 숨겨진 인간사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지장간 속의 천간에는 용신을 잡는 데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쓰임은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천간지와는 다르게 이 12지속의 지장간의 이야기는 다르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지장간은 숨겨져 있는 정보이기도 합니다. 어두우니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 드러나진 않지만 그들끼리 합도합니다. 암합을 하며 암명합도 합니다. 숨어 있기도 하지만 튀어나가기도 합니다. 사주의 분석 해석은 간단하지만 복잡하고 복잡하니 끝이 없습니다.